이 앞 시간에는 선생이 명종임금을 만나고 바로 산청으로 내려가면서 대곡 선생에게 이별의 시를 적어주었다는 것까지 살펴보았습니다. 오늘은 여기에 이어서 남명 선생의 선비로서의 삶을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앞 시간에 살폈듯이 왕은 소통이 안되고 국정은 돌보지 아니하고 나라의 주인이라는 자가 잠만 자고 있으니 백성들은 굶주리고 쉴 곳조차 없는 지경에 이르렀습니다. 선생은 이 한탄스러운 마음을 시, 유감, 느낌이 있어를 통하여 드러내고 있습니다. 유감, 느낌이 있어. 인기 동유망 기사, 굶주림 참는 데는 굶주림 잊을 수밖에 없는데 총위생령 무처휴, 모든 백성들은 쉴 곳조차 없구나. 사주 면내 백불구, 집주인은 잠만 자고 전혀 구제하지 않으니 벽산창도 모계류, 푸른 산 푸르름이 흐르는 저녁 시내에 드리워져 있다. 이렇게 되자 나라는 온통 무너져 내리고 있었습니다. 천오백육십칠 년에는 선조가 즉위하여 십일월과 십이월 두 차례에 걸쳐 벼슬을 내리며 특별히 불렀습니다. 십이월에는 정묘사직정 승정원장을 올리고 나가지 않았습니다. 상소의 내용은 나라가 온통 무너져 내리고 있으니 바로 잡아야 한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면서 벌받기를 청하고 있습니다. 신이 엎드려 보니 나라의 근본은 쪼개지고 무너져서 물이 끓듯 불이 타듯 하고 여러 신하들은 거칠고 게을러서 시동 같고 허수아비 같습니다. 기강은 씻어버린 듯 없어졌고 형정이 온통 어지러워졌습니다. 선비의 습속이 온통 허물어졌고 공정한 도리가 온통 없어졌으며 사람을 쓰고 버리는 것이 온통 혼란스럽고 기근이 계속 되풀이되고 있습니다. 또한 창고는 온통 고갈되었고 제사를 지내는 것이 온통 더럽혀졌으며 세금과 곡물을 멋대로 걷고 국방은 허술할 대로 허술합니다. 뇌물을 주고받음이 극도에 달하고 백성들을 착취하는 풍조가 극도에 달했고 백성들의 원통함이 극도에 달했고 사치도 극도에 달했고 음식을 호화스럽게 먹고 있습니다. 공헌이 통하지 않고 오랑캐들이 업신여겨 쳐들어오고 있습니다. 온통 병통이 급하게 되어 하늘의 뜻과 사람의 일도 또한 예측할 길이 없습니다. 이러한 폐단을 버려두고 구제하지 않으면서 한갓 헛된 이름만을 일삼고 말만 번지르르 한 사람을 따르고 있습니다. 신이 당연히 벌을 받겠습니다. 남명 선생은 이렇게 주희가 말하는 신민보다는 왕양명이 주장하는 친민을 받아들여 선비는 백성의 쪽에 서서 치자를 비판하고 청의를 일으키는 것이 선비 본연의 직능이라고 생각하였습니다. 그리하여 귀에 있을 때마다 친민의 입장에 서서 백성의 어려움을 말하고 관리들의 행패를 지적함으로써 조정에서 이를 바로 잡아주기를 바랐습니다. 당시 백성들의 어려움은 이루 말할 수 없는 지경이었습니다. 남명 선생은 백성을 매우 사랑하였습니다. 백성의 곤궁함을 염려하다 병을 얻기까지 하였으며 회포가 쌓여 목에 메이고 이어 눈물을 흘리기도 하였습니다. 또 벼슬살이하는 자와 함께 말할 때는 조금이라도 백성에게 이익이 되는 것이 있다면 있는 힘을 다해 알려서 혹시라도 실행되기를 바랐다고 합니다. 이렇듯 선생은 자신의 건강을 돌보지 아니하고 백성을 걱정하고 사랑하였는데, 이러한 선생의 백성 사랑의 정신은 시 정황강, 황강에게 줌에 잘 나타납니다. 정황광, 황강에게 줌. 사군 상월 정리리, 서리 내리는 밤 달빛 속에 그대 생각 정말 깊은데. 신안시 겸 여연귀, 기러기 새로 돌아올 때 겸하여 나그네 제비는 돌아가네. 홍엽 만산 전유색, 붉은 나뭇잎 산에 가득하여 온통 붉은색이고, 청송유학 밤무지, 골짜기에 남은 푸른 솔은 가지 반점 없구나. 침능백발 수위횡, 달려든 백발로 근심은 뒤얽히고 명인창생 임익기, 목매어 우는 백성들은 풍년에도 더욱 굶주린다. 과복일회 서부덕, 배에 가득한 답답한 생각 적어 이르지 못하지만 황둔노자 인응지 황강노인 그대야 응당 알리라. 백성들을 향한 남명선생의 사랑이 구구절절 묻어납니다. 이토록 가슴 아픈 사랑의 노래가 또 있을까 싶습니다. 백성들이 풍년인데도 벼슬 아치들의 가렴죽으로 다 빼앗겨 더욱 굶주리고 그리하여 소나무 껍질을 벗겨 먹으면서 연명하는데 가까운 곳에서는 이마저도 없고 골짜기에 있는 솔도 가지 반점 없다 합니다. 선생은 이러한 백성들을 바라보면서 늘 가슴 아파하며 달 밝은 밤이면 홀로 슬픈 노래를 부르며 눈물을 흘리기도 했다 합니다. 천오백육십팔 년 오월 선조는 다시 벼슬을 내리며 불렀습니다. 사직소 무진봉사를 올리고 나가지 않았습니다. 여기서는 서리들의 행패와 백성의 어려움을 말하면서 서리를 벌주어야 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군민에 대한 모든 정사와 국가의 기밀이 모두 서리의 손에서 나오므로 포목과 곡식을 관청에 바치는 데에도 뒷길로 웃돈을 바치지 않으면 되지 아니합니다. 안으로 재물이 모이면 백성은 밖으로 흩어져 열 명 가운데 한 명도 남아있지 않을 것입니다. 심지어는 각자 자신이 맡고 있는 고을을 자기 물건처럼 생각하여 문서를 만들어서 교활하게 자기의 자손 대대로 전합니다. 지방에서 바치는 것을 일체 가로막고 물리쳐서 한 물건도 상납할 수 없습니다. 그러므로 곡물을 가지고 바치러 갔던 자가 온 가족의 가산을 다 팔아서 바쳐도 그것이 관청으로 들어가지 않고 아전 개인에게 돌아갑니다. 배꼽절이 아니면 받지를 않습니다. 그래서 해마다 바치는 곡물을 계속해 바치지 못하고 도주하는 사람들이 잇따라 생깁니다. 건국 이래로 여러 임금들의 고을과 백성이 바치는 것이 문득 새앙쥐 같은 놈들이 나누어 가질 줄 어찌 생각이나 했겠습니까?
왕망과 동탁 같은 간악한 자들도 이런 짓을 한 적은 없었으며 비록 망해가는 나라에서도 일찍이 이런 일은 없었습니다. 망해가는 나라에도 일찍이 이런 일이 없었다는 남명 선생의 상소가 올라가자 뜻있는 선비들은 이를 옳다 여기고 이후의 선비들도 계속 서리들의 행패에 대한 상소를 올렸습니다. 선조 칠 년 우부승지 율곡 이인은 많은 소를 올리면서 백성들의 고혈은 서리의 손에 거의 말라버린 형편입니다. 조식이 일찍이 말하기를 우리나라는 서리 때문에 망할 것입니다 라고 하였습니다. 선조 이십팔 년에는 서예 유성룡이 임금께 아뢰기를 조식의 말에 우리나라는 서리 때문에 망할 것이다 하였습니다. 병조의 간사하고 교활한 서리들을 지난번 사방으로 분산시켰는데 지금은 다시 모여 강계를 부리는데 못할 짓이 없습니다. 선조 이십구 년에는 임금이 이르기를 일찍이 조식에게 들으니 우리나라는 하리로 말미암아 망할 것이라고 하였다. 이 말이 실로 거짓이 아니다 라고 하였습니다. 이후로도 계속되었습니다. 추앙받는 한 올곧은 선비의 말이 이렇게 대를 이어가면서 언급되는 것을 보면 선비로서 추구해야 할 가치가 벼슬에 있는 것이 아니라 숙세화민하는 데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남명 선생은 선비로서 이를 잘 보여주었습니다. 이로써 선비들이 재야의 비판 세력으로 자리잡아 벼슬하지 않으면서 도를 닦고 지키고 전하는 것을 출사보다 더 귀하게 여기게 되는 바탕을 확립하게 된 것입니다. 이렇게 남명 선생은 일생을 올곧은 선비로 살면서 당시 많은 선비들의 본보기가 되었습니다. 그런데도 남명 선생은 문묘종사 되지 못했습니다. 당시 선비들은 남명이 아니면 누가 문묘종사 되겠는가 하면서 사십여 차례나 상소를 올리며 남명 선생을 문묘에 배양해 줄 것을 왕에게 건의하였습니다. 왕은 끝내 허락하지 않았습니다.
늘 백성 편에 서서 앞에서 말했듯이 주희가 말하는 신민, 관료 정치보다는 왕양명이 주장하는 친민, 위민 정치를 받아들였기 때문으로 여겨집니다. 당시 문묘 배양을 못하는 까닭 중 가장 큰 것이 이것이었습니다. 정치학을 전공한 조해환 교수는 당시 정치 환경을 지도 노선의 혼미, 권력 제일주의, 이념적 획일성을 그 특징으로 들고 있습니다. 당시 공식적으로 숭상한 이데올로기는 신유학 사상이었습니다. 이는 공자, 맹자 등 원시 유학자들이 추구했던 원시 유학 사상, 즉 민권과 민생 문제를 최소한 왕권과 같이 놓거나 왕권보다 더 중시하는 경향의 사상에서 한대 이후의 한유학이나 신유학이 성하면서 신유학은 송학, 이학, 성리학, 주자학, 도학 등의 겸칭입니다. 왕권이 강조되고 민권이나 민생 문제는 뒷전으로 밀려나 버리게 된 것입니다. 이러하니 왕의 입장에서 또 왕과 함께 권력 제일주의에 빠진 대신들이 친민, 위민 정치를 주장하는 남명 선생을 선비들의 추존을 한 몸에 받을 수 있는 자리에 올려놓아 그를 본받게 하고 싶지 않았을 것입니다. 이러한 관점에서 문묘종사를 바라보면 문묘종사는 절대 권력자인 왕이 자신의 입장에 서서 학문으로 백성이 아닌 왕과 종묘 사직을 지켜준 고마움의 한 표시일 뿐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지금 와서 보면 문묘종사 되지 못한 남명 선생이 오히려 백성을 진정 위하는 참된 선비였다는 사실을 분명히 알 수 있습니다. 오늘날에 와서도 성균관을 중심으로 남명 선생이 문묘종사 되어야 한다는 주장들이 또다시 나타나기 시작하였습니다. 이 주장들은 앞으로도 계속 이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당연한 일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면서 남명 선생의 선비로서의 삶에 대한 정리를 마치고 다음 시간에는 남명 선생의 스승으로서의 삶에 대하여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